갈매기도 목매여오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리시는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아싸! 갈매기도 목매여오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리시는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웃으면서 다 배웠죠? 할 거 없죠? 트로트입니다. 오리지널 트로트고요. 김동찬이라는 사람이 작곡했는데 이 사람이 우리 저번에 나하고는 안 했구나. <laughs> 평행선이라는 노래 있어요. 김수찬이 불렀는 평행선이라는 노래 작곡한 사람이고요. 요즘에 저기 나간대. 전국 노래자랑에 이거 심사위원으로 나가시는 분이래요. 자, 쉽게 쉽게 한번 쭉쭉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매기도 목매여 우는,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여 우는. 여러분 해보죠. 시작! 잘 부르셨습니다. 요거만 잘 챙겨주시면 돼요. 갈매기도, 기도, 요 두 글자만요. 기도 이렇게 연결하지 마시고 갈매기도 따로따로 생각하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여 우는. 시작! 부산항 부둣가에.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부산항 부둣가에. 여러분 해볼까요? 시작! 이거 좀 틀린데 뭐 괜찮긴 하다. 틀렸는데도 이것도 괜찮네요. 자, 그런데 그냥 부르면 노래가 좀 망가져요. 그러니까 뭐 정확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디 부둣가에 하는데 거기는 그냥 두자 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시면 돼. 끝까지 부산항 부둣가에 이렇게. 그냥 부르면 부산항 부둣가에 이렇게 뭉그러져 버려요 노래가. 그러니까 거기만 확실하게 어떻게 발음을 정확하게. 시작! 부산항 부둣가에. 여러분 해볼까요? 시작! 박자가 안 맞아서 그런 거예요. 박자는 어차피 저거 반주기 틀어놓고 하면 박자는 맞을 거예요. 아까도 맞았어요. <laughs> 갈매기도부터 해볼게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여 우는 부산항 부둣가에. 여러분 해볼까요? 시작!
내 님실은 연락선이. 같이 불러보죠. 시작. 내 님실은 연락선이. 여러분이 해볼까요? 시작.
내 님실은 연락선이.
어휴, 이거 뭐 말할 게 없네. 너무 잘 불러주셨어. 자, 내님 두 글자만 어떻게 좀 더 세게 부를게요. 그냥 내님 실은 요거보다 내님 실은 요게 좀 감정이 실리니까요. 조금만 내님 두 글자만 어떻게 좀 더 크게 불러요. 시작. 내님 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여러분 해볼까요? 시작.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잘 부르셨습니다. 내 님실은 시작. 내 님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잘 불러집니다. 제가 저번 주인가 그저번 주인가 앵무새 얘기해드렸죠. 여러분들한테. 똑똑한 앵무새가 샀더니만은 길가에 내뒀더니만은 지나간 여자한테 못생겼다 못생겼다가 두드려 맞아가지고 못생겼다 못생겼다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냥 한 번만 더 못생겼다가 하면 진짜 죽여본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지나가는데 앵무새가 그러죠. 말 안 해도 알지. 그랬잖아. 얘기 안 해줬나? 안 했어? 안 했구나. <laughs> 그러지? 여자가 지나가는데 앵무새가 그래. 와, 정말 못생겼다. 그러니까 여자가 열이 받았는데 그냥 갔어. 그 다음날도 못생겼다 그러고 그 다음날도 못생겼다 그러고 여자가 열이 받지. 앵무새 주인한테 가고, 아니 앵무새를 왜 밖에다 걸어놔가지고 그러니까 사람한테 자꾸 못생겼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앵무새 주인이 앵무새를 막 두드려 팼어. 막 팼더니만 앵무새가 이렇게 반창고 바르고 있더래. 그 다음날. 그러더니만 여자가 딱 지나가니까 말 안 해도 알지. 그러잖아. 말 안 해. 그 아저씨가 이번에는 앵무새 대신에 원숭이를 한 마리 샀대. 원숭이 사가지고 뭘 하나 보니까 저끼리 우리 안에 넣어놓으니까 막 이도 잡아주고 막 등도 긁어주고 이러는 거야. 야, 저 새끼를 내가 이걸 해가지고 등밀이를 시켜야 되겠다. 내가 목욕탕 갈 때마다. 그래, 원숭이한테 교육을 시켜가 등을 밀어라 시켰대. 야, 등 밀어! 막 밀다가 아저씨가 기분 좋아가 이렇게 있으면 조금 있다가 보면은 원숭이가 배를 밀더래 계속.
야, 등 밀으라니까. 그러니까 등을 밀다가 조금 있으면 또 앞에 와가지고 또 배를 밀더래. 그래갖고 아저씨가 한 번만 더 배 밀면 죽여버린다 그러고 등을 밀으라고 했는데 등을 또 밀다가 조금 있다 나오니까 또 배를 밀고 있더래. 그래 아저씨가 원숭이 막 두드려 팼대. 그러니까 원숭이가 울면서 씩 하면서 그러잖아. 이 씨발 꼬리 있는 게 등 맞는데. 아저씨잖아. <laughs> 아저씨잖아. 여자들은 안 돼. 여자들 등 들으라 그러면 등 밀지. 남자들은 꼬리 있는 게 등인가? <laughs> 자, 네 줄 한번 불러볼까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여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 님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여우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 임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여러분들이요. 시작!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잘 부르셨습니다. 자, 연결하는 부분 빼고요. 끊는 부분만 얘기해 드릴게요. 해운대 끊어요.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그 다음부터는 쭉 연결이에요. 시작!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여러분 해보죠. 시작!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감사합니다. 틀려줘가 고마워요. 야속한은 크게 부르는 거 아니에요. 똑같이 파도 속이랑 똑같아요. 시작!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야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고개를 숙이면서 부르면 돼요. 시작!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여러분이요, 시작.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잘 부르셨습니다. 해운대부터 연결해서 불러볼게요. 시작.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여러분들이 해볼게요. 시작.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같이 불러볼까요? 시작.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내가 불러도 잘하네. <laughs> 한 번만 더 같이 불러볼게요. 시작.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여러분들이요, 시작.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자, 요 부분이요, 이 노래에서 제일 크게 부르는 부분이에요. 아, 앨범을 들어보시면 이 부분은 그렇게 크게 안 부르는데요. 크게 부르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크게 부릅니다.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같이 해볼까요? 시작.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내 뒤에 좀 웃으면서 돌아와줘요만 여러분들 해볼까요? 시작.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잘 부르셨습니다. 요번 노래에서는요, 웃으면서 면서 두 글자는 어떻게 끊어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요거보다는요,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끊어가지고요. 시작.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잘 부르셨습니다. 노래 다 불렀네요. 노래 다 불렀습니다. 오늘 노래를 얼마나 잘하는지 두 곡을 그냥 쭉쭉쭉쭉 다 불렀어요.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이렇게 TV를 보고 있어요. TV를 딱 이렇게 보고 있다가 뭐 요즘에 연애하는 프로그램 이런 거 막 나오나 봐. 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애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다 보니까 할머니가 옛날 생각이 났나 봐. 영감, 우리 연애할 때 생각난다, 그죠? 그러니까 야, 당신 그때 참 부끄러움도 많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영감, 그래, 우리 결혼까지 했는데 당신 그때 내 어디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내 어디 보고 결혼했어요? 그러니까 할배가 그래요. 잘못 보고.
맞아 죽었대. 자, 처음부터 한번 쭉 불러보고 반주기 틀어놓고 한번 불러볼게요. 시작! 갈매기도 목매어 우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 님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갈매기도 목매어 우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 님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우후! 우후! 갈매기도 목매어 우는 부산항 부둣가에 내 님실은 연락선이 무정하게 하게 떠나는구나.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해운대 맺은 사랑 파도 속에 숨기고 기약 없이 떠나가는 야속한 사람아, 가는 연락선 오는 배편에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웃으면서 돌아와줘요. 좋다! 오늘 두 곡 배웠는데 두 곡 다 괜찮죠? 네. 잘 불러지는 노래입니다. 두 곡 다. 그래가지고 두 곡을 한번 해봤습니다.